네, 안녕하십니까. 윤샘 윤태정의 RG Grammar 45분 영문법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가 오프라인과 유튜브에서 많은 분들을 뵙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찾아가는 강의, 모시는 강의를 계획하게 됐습니다. 그거에 따라서 45분 영문법 소개 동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45분 영문법을 설명하기 전에 먼저 알아야 될 부분이 바로 RG 그래마예요. RG 그래마는 말 그대로 독해 문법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자, 독해라는 것이 사실 지도하기도 어렵고 학생이 독해를 잘하게 만드는 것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복잡하죠. 어렵고 복잡합니다. 근데 20년에 걸쳐서 어떤 분석하고 요약하고 해보니 7가지 패턴을 그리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7가지 패턴을 가지고 영문법을 소개한 것이 7가지 패턴, 영문법을 소개한 것이 바로 45분 영문법입니다. 자, 45분 영문법은 어떤 분들이 필요하냐? 바로 이런 분들이 필요합니다. 독해를 하는 데 있어서 흰색은 종이요, 검정색은 글씨다. 가끔 아는 단어는 보인다. 대충 해석은 되는데 무슨 말인지 모른다. 해석은 되는데 내용을 기억하지 못한다. 하나 더 붙이면 둘 중에 하나는 고를 줄 아는데 정확한 해답을 찾지 못한다. 자, 어법 문법 쪽에 가게면 딱 보는 순간 머리가 멍해진다. 무엇을 묻는 문제인지 모르겠다. 본 적은 있다. 정답 선택이 쉽지 않다. 둘 중에 하나까지만 고를 수 있다. 이런 문제점을 하소연하는 우리 학생들을 위한 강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꾸로 생각하면 우리 쌤과 학원쌤들이 바로 이거에 대한 해결점을 가질 수 있는 포인트가 필요하다는 거죠. 무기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게 바로 45분 영문법입니다. 실제 문제상을 한번 보게 되면 이게 수능 모의고사 9월 문제죠. 이 문제를 보니까 이 문제를 한번 살짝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 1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를 봤더니 the lack부터 시작해서 parallel까지 이 한 문장을 이루고 있어요. 그러면 이거기서 우리가 먼저 접근할 수 있을 때 콤마 잡고 접속사 잡고 동사만 잡으면 돼요. 자, 콤마 여기 하나 다 보이겠네요. 여기 콤마 하나 보이고 또 봅시다. 콤마가 더 이상 없나요? 여기 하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접속사 한번 잡아볼게요. 접속사 여기 하나 있네요. 여기에. 그죠? 그럼 왜 이게 필요하냐면 접속사 하나에 동사 두 개거든요. 접속사 하나, 동사 두 개. 그러면 동사가 여기 하나, 동사 여기 하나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수동태 문장은 아니지만 pp 다음에는 전치사, 그 다음에 명사 다음에 pp, 이것도 가능하죠. 또는 동사도 가능하죠. 접속사 하나 있으면 얘를 주어 취급하고 동사 취급해도 얘는 문제가 없겠네요. 자, 2번으로 넘어갈게요. 그리고 보니까 이 문장부터 this부터 시작해서 어느까지인가요? 이 부분까지인가요? 자, 여기 있습니다. face까지네요. 자, 문장을 다시 봤어요. 콤마 잡고 쭉 갔더니 여기 콤마 하나 걸렸어요. 콤마 다음에 동사 있다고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다시 콤마 콤마 쭉 나갔어요. 그 다음에 콤마 하나 잡혔습니다. 자, 원칙을 한번 더 해봅시다. 뭐냐? 접속사 내에 동사 두 개 이렇게 분석이 바로 가능하죠. 자, 접속사 보이나요? Than 하나 보이네요. 근데 이 than은 접속사는 맞지만 동사 두 개를 취하는 접속사는 아니에요. 그러면 결국에 얘를 다른 걸 바꿔달라는 얘기죠. 동사 왜? 동사 여기 있으니까요. 자, 물음표가 걸렸습니다. 2번이. 자, 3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to부정 be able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걸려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부사 문제이기 때문에 부사의 위치를 물어보는 문제인가 이렇게 고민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나 뒤쪽도 보셔야죠. 보니까 비교급이 있네요. 아하, 비교급 강조구나. 결국에 부사, 형용사, 명사의 기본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3번은 절대 답이 아님. 자, 4번을 넘어갈게요. 자, 4번을 넘어갔더니 their 소유격이 나왔네요. 소유격 다음에 부사, 형용사, 명사 구조가 딱 맞아 떨어졌어요. 그러면 앞쪽도 봐야죠. 오, 전치사 있구나. 전치사 다음에 소유격 다음에 부사, 형용사, 명사의 기본구를 가졌네. 어허, 4번도 답이 아닙니다. 자, 5번을 넘어갈게요. what절이 나와 있습니다. 앞에를 살짝 봅시다. 딱 봤더니 전치사가 있네요. 아, 전치사 다음에 what절일까 that절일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물론 what절과 that절을 구별하기 위해서는 물론 뭐 완전이냐 불완전이냐 이런 문제도 따져볼 필요가 있겠죠. 자, 근데 이 코를 설명할 시간이 너무 촉박하니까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어떻게 생각하시면 된다고요? 전치사 다음에 명사절 가벼운 문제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알다시피 사실은 영어를 조금만 접근해 본 분들이라면 바로 이 콤마가 굉장히 중요할 거예요. 그 전에 우리 학생들은 이런 생각도 해보겠죠. 아, 영어를 접근해보니 등위 접속사가 상당히 많이 쓰이는구나. 맞습니다. 등위 접속사 상당히 많이 쓰여요. 그러면 독해에서 가장 중요한 기본이 바로 등위 접속사 and예요. 근데 and도 결국에는 지금처럼 콤마로 쓰일 수 있죠. 자, 근데 콤마가 and but or의 대용으로 쓰는 콤마가 있는 게 아니겠죠. 분리 콤마라는 것도 있어요. 그럼 유형을 다시 나눠보니까 1번 유형, 2번 유형, 3번 유형으로 구분이 됩니다. 그럼 우리 학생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1번, 2번, 3번 유형 중에 그 유형 중에 그 blank 안에 들어가는 것이 과연 무엇인지를 이해하고 있어야 문제가 쉽게 쉽게 풀릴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유형들을 알고 나서 무엇을 해야 되느냐? 바로 매핑을 할 필요가 있어요. 이 매핑이라는 것은 결국에 문법은 알고 잊어먹고 알고 잊어먹고 알고 잊어먹고 이런 말도 있잖아요. 여름에도 집합 공부, 겨울에도 집합 공부 똑같습니다. 영어도 똑같아요. 자, 여름에도 팔품사, 겨울에도 팔품사. 바로 이게 영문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개발한 것이 바로 처음부터 명사가 무엇인지부터 기본 구조가 무엇인지, 그 다음에 문장들을 어떻게 연결돼서 어떻게 축약까지 들어가는지, 이렇게 단문을 만들고 나서 지문을 어떻게 만드는지, 그 다음에 지문이 어떤 구조로 만들어지고 있는지, 그 다음에 문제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는지까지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접근이 가능하면 토플이든 토익이든 텝스든 수능이든 모의고사든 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는 겁니다. 이걸 바로 수능 매핑 또는 모의고사 매핑 또는 토플 매핑, 텝스 매핑, 토익 매핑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를 한번 살짝 볼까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blank 문제, 빈칸 문제죠. 근데 이것도 아주 간단하게 앞에서 보신 것처럼 결국에 문장 구조상에서는 여기에 premise, 그 다음에 example, so conclusion입니다. 그러면 결국에 example to find 같은 경우도 사실 example의 하나의 형태거든요. To find a few ideas that work 이렇게 돼 있어요. 그게 효과가 있는 약간의 생각들을 발견하기 위하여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example이잖아요. 그러면 결국에 이 blank를 설명하는 문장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 사실은 바로 밑에 답지가 있겠지만 실제 더 키워드를 주기 위해서 so라는 말을 넣었어요. so라는 얘기가 무슨 얘기예요? 그래서 결국에 이런 말이 있고 또 so that이라는 말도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뒤쪽에 보면 you can move on to the next idea. 다음 문장으로 연결을, 다음 생각으로 연결해 나가라 이런 말들이 걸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achievement로 오답을 유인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 전체를 다 읽어보게 되면 example을 읽어보면 이거저거 다 해봐라 이런 말이 있어요. 좀 효과 있는 것들을 이거저거 다 해봐라. 성공도 실패도 문제가 아니다. 이런 말도 해주고 나서 it 용법을 강조해주면서 뭐라고 했어요? 이중부정을 씀으로써 내가 답이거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바로 이겁니다. 45분 영문법이 무엇이냐? 바로 be동사의 원리와 개념, 일반 동사의 원리와 개념, 조동사의 원리와 개념, 관계대명사, 준동사, 관사, 전치사. 바로 이 7개가 바로 45분 영문법이에요. 자, 굉장히 많은 듯 싶지만 이거는 원리와 개념 원리와 활용만 가지고도 정확하게 45분의 해설이 가능합니다. 이 45분 동안 설명을 하고 나서 실제 독해를 갖고 훈련을 시키게 되면 아이들은 30점대든 80점대든 금방 접근이 가능해요. 이런 강의 같은 경우는 실제로 제가 팟캐스트 방송과 유튜브 강의를 해봤는데 이런 것들은 한국에서보다는 영어권 학생들이 상당히 많이 보더라고요. 상당히 재밌는 강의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 그래서 45분 영문법만 하면 되느냐? 아닙니다. 사실은 45분 영문법 다음에 이 단문 독해를 반드시 해야 돼요. 그 단문 독해가 구조가 바로 요겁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나 원장선생님들 오시게 되면 기본 구조 다음에 다음 while부터 시작해서 도치문 독해 공식까지 제가 차근차근 차근 노하우 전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보너스 하나 더 있습니다. 실전단위 해석법, 실전단어를 공부하는 방법, 노하우를 전수시켜 드릴 거고요. 수능 실전 어법 총정리도 제가 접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보너스 하나 더 들어가는 것이 지문 분석법도 있어요. 질문을 7가지 유형으로 또 나눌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7가지 유형에 따라서 어떻게 문제를 푸는지에 따라서 푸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거기까지 제가 모든 것을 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모든 강의들을 우리 원장님들을 찾아가고 모시는 강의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프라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